안녕하세요. 미트볼 활용한 렌틸콩 토마토 그라탕입니다. 우선 제가 사용한 건 오레가노, 소금, 후추, 커리가루, 치킨 스톡, 다진 마늘, 바질, 물, 헌츠 토마토 페이스트 150g, 홀토마토 400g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따는 방식이 조금 번거로워서 저는 쓸 만큼만 덜어서 쓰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해 놓고 있어요. 렌틸콩은 미리 삶아 놓은 거로 200g 준비해 주세요. 이건 취향대로 더 넣으셔도 돼요. 양파 큰 거 1개, 먹기 좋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샐러리 한 단, 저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서 2단까지도 넣어봤어요. 청양고추 2개, 매운 거 좋아하시면 3개까지도 괜찮습니다. 올리브유랑 이제 다진 마늘 넣고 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. 볶고 난 뒤에 렌틸콩을 200g에서 250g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. 조금만 볶다가 이제 향신료를 준비해주세요. 향신료는 소금, 후추, 오레가노, 커리가루, 바질까지 준비해 주신 다음에 모두 넣어주시는데 저는 오레가노랑 커리가루가 많이 넣는 거를 좋아해요. 그 다음 토마토 홀 400g. 토마토 홀 이 캔은 버리지 마시고 여기에 또 물을 따라서 쓰면 알뜰하게 다 쓸 수 있어요. 그 다음 토마토 페이스트 150g. 이거는 제가 나중에 페이스트 추가한 양까지 합산한 거예요. 물 200ml, 농도를 보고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월계수잎 4개 정도 넣고 이제 푹 끓여주시면 돼요. 이때 살짝 간을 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간을 보고 나니까 토마토 맛이 더 진했으면 좋겠어서 페이스트 한 스푼 정도 추가했어요. 치킨 스톡 반 조각 정도 넣어주시는데 이거는 생략은 가능해요. 근데 저는 넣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. 왜냐면 그 맛이 틀려지더라고요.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? 10분 정도 끓이고 나면 이렇게 걸쭉하게 만들어져요. 그래서 전 냉장 보관해놨다가 다음날 바로 해먹었어요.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미트볼을 올리브유 가득 뿌리고 구워주시면 돼요. 뚜껑을 닫고 중불에서 익혀주셔야지 속까지 촉촉하고 되게 맛있어요. 골고루 익었으면 이제 만들어 놓은 소스를 가득가득히 뿌려주세요.
그 다음 고기가 아래에 들러붙지 않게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모짜렐라 치즈를 가득가득히 넣어주시고 뚜껑을 닫고 이제 중불에서 익혀주시면 됩니다. 짜잔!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맛은 보장합니다. 이건 키토빵에도 올려 먹고 그냥 퍼먹어도 되고 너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